자, 가조건에 보면 x1과 x2가 서로 다르면 둘이 선택하는 함수값도 다르다고 되어 있죠. 이게 바로 1대1이라는 얘기입니다. 서로 다른 x값은 서로 다른 치역을 가져야 된다. 같은 거 가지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. 1대1이라는 얘기고, 절대값이 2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fx는 마이너스 2부터 2에서만 선택을 가능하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이제 해볼게요. 1, 2, 3, 4가 이렇게 있습니다. 선택할 수 있는 공역은 마이너스 3부터 이렇게 여러 개가 있지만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3이나 3은 선택할 수가 없죠. 이 조건 때문에. 자, 이제 여기서 선택하면 되는데 마이너스 2부터 2까지 1대1이 되게 선택을 해줘야 돼요. 자, 1이 선택할 수 있는 건 5가지. 이렇게 선택했다고 치면 그 다음 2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4가지. 그 다음 남은 거는 요거, 요거, 아이고, 왜 안 써져? 요거, 요거, 요거 해서 그 다음 건 3가지, 그 다음 건 2가지. 그래서 요게 120이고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